안녕하세요. 난초 키우다 보면 별일이 다 있습니다. 이 산반이 잘 먹었는데 작년축은 완전 무지. 뭐 이럴 수가 있나. 금년축은 작년축은 이렇게 잘 먹었는데, 아니 원축은 작년축은 문 고춧가루도 안 먹고 나왔으니 거기에다가 금년 신아는 보이지도 않습니다. 완전 무지초. 금년 신아는 보이지도 않고. 소반으로 나온 것인가? 내가 작년에 잘 살펴보지를 안 해가지고. 하여간 제 눈에는 무지로 나왔습니다. 뭐 신아가 보이지를 아니야. 자마다 안 다른 것 같아요. 난초 참. 황산반 이게 참 이쁜데 무늬도 잘 들고 그러는데 이렇게 완전 무지로 나왔으니 이걸 떼버려야 할란가, 아니면 세력받으라고 놓아 두어야 할란가. 아이가, 하여튼 금년 신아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